안녕하세요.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방금 사전에 보셨던 영상은 근본에 새로 출시된 새로운 디자인의 기아 올뉴 스포티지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외관 영상은 아까 사전에 영상 보신 바와 같고요. 내부 디자인은 현재 보시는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어 쪽의 내부 손잡이는 현재 이와 같은 디자인을 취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 스포티지 디자인하고 다른 이제 디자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에 계기판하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는 부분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라 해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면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이제 연결이 되어 있죠. 연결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운전자 시야에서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약간 운전자가 보기 쉽게 이렇게 커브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잠깐 기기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스포티 차량의 엔진 이제 시동 버튼은 예전에는 핸들 오른쪽 하단 부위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기아 쪽 앞에 상단에 보시면 엔진 스탑 스톱 버튼이 요 부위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이용해서 차량 시동 on off를 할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보시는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LCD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upervision Cluster LCD 창으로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내비 화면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이제 내비 처음에 시작했을 때 홈이라는 화면입니다. 홈이라는 화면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미시면 사이드에서 서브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이제 K8 차량부터 이렇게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하고 그다음 공조 시스템이 일체형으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환시키는 버튼은 여기 삼각형하고 바람개비 표시가 있잖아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을 전환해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체형으로 하다 보니까 요 하단부에 그렇게 수많이 있던 버튼들이 요 안에 다 내장이 되어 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간단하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맵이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내비 화면을 볼 수가 있겠죠. 확대 축소, 그 다음 안내매트 소리, 그리고 내비 검색 버튼, 별표 버튼은 사용자 지정, 자주 이용할 수 있는 메뉴, 라디오, 미디어, 그 다음 셋업. 셋업 창은 이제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를 아까 홈에서 보셨던 서브 메뉴를 이 셋업 창 안에 메뉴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차량에 관련된 메뉴를 운전자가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것은 기기 연결, 핸즈프리 연결할 때 사용하는 메뉴. 이 차량은 차에 있는 모든 시스템을 운전자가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조 시스템으로 넘어가면 주 온도 레버 조절은 왼쪽, 그리고 오른쪽은 동승석 쪽 사이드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같이 맞추고 할 때는 이 SYNC 버튼 누르고, 오토 기능은 이제 3단계까지 있어요. 3단계로 해서 빠르게, 중간, 천천히 이제 자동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앞에 바람 방향, 그 다음 사이드 미러 열선, 그 다음에 환기 모드, 실내, 실외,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바람의 세기는 바람기 버튼을 눌러서 세게 약하게 바람의 방향 조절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낮은 온도일 때는 에어컨이 작동되고, 높은 온도에는 히터가 작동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on off 기능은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on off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라디오 현재 작동, 라디오가 켜져 있는데요. 현재 라디오가 켜져 있잖아요. 이런 라디오 시스템의 on off 기능도 마찬가지로 인포테인먼트를 조작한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서 on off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볼륨 조절, 그 다음에 오디오 핸들 리모컨에서도 볼륨 조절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채널 조정 앞에 거, 뒤에 거. 그 다음에 모드 버튼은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인포테인먼트에서 블루투스 오디오, 폰 프레션, 자연소리, USB 음악 비디오, FM, AM, DMB까지 조작할 때 모드 버튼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사용자 지정 버튼은 여기에 있는 별표 버튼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에 있는 별표 버튼의 지정 메뉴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특이한 것은 예전에 저희가 유보라는 시스템이 기아 커넥티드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기아 커넥티드는 이전에 사용했던 유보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사용자 버튼 핸들에 있는 것은 요 핸들을 보시면 별표 버튼, 요게 사용자 지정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통화 거절, 핸즈프리, 프라이버시 모드, 음성 메모, 카카오, 재탐색, 경로 취소, 후속 취침 모드 해서 지정할 수가 있어요. 지정하고 별표 버튼 누르면 그 해당되는 메뉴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이제 스포티지의 기어 형태는 이제 다이얼, 이전 차들 같은 경우 K8이나 K5 이런 차들은 이제 다이얼 형태인데, 요 K 스포티지는 아직까지 막대형 기계식 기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PRND 왼쪽으로 미시면 수동 모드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열선 핸들, 의자 시트, 운전석, 동승석, 예, 열선 시트, 예, 그리고 밑에 누르면 통풍 시트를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속 주행 장치, 오토 핸들, 아니, 오토 홀드라는 기능. 오토 홀드 기능은 이렇게 옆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핸들 왼쪽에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가 있는데요. 이전 차들은 이제 발로 밟는 풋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었잖아요. 근데 현재 이 차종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로 됐습니다. 이걸 당기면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리고요. 예, 걸려 있죠. 반대로 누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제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요게 지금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서 눌러야지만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각도 조절하는 거 0부터 3까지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VDC 구동력 제어 기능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조절할 때마다 계기판이 바뀌는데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모드로 이렇게 전환시킬 때 거기에 맞게 계기판 화면이 전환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볼 때 버튼을 눌러 가지고 뒤에 영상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는 이전 차와 마찬가지로 요 상단 부위에 하이패스 카드 넣는 부위가 있고요. 그 다음 작동하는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핸들 오른쪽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기능 하고, 그 다음에 트립 컴퓨터를 볼 수 있는 메뉴 버튼이 있겠습니다. 이 레버를 작동시켜서 이 계기판 가운데 있는 이 트립 화면에 각종 차량 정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서 이제 아마 핸드폰 무선 충전을 여기에 핸드폰을 놓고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USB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충전 단자, USB 충전 단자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힐버트 외부 전원잭, 글로브박스의 수납 공간 현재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차량 내부를 간단하게나마 잠깐 살펴봤습니다. 예, 지금 스포티지 차량 이제 휘발유, 디젤, 그 다음에 요번에 하이브리드까지 나왔는데요. 세 가지 차량에 대해서 이제 사전 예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차를 보시지 못하신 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고 차량 내부하고 차량 외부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으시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가솔린 1.6 프레스티지 이륜구동 차량이고요. 들어가 있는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내비게이션, 하이테크, 스타일, 그 다음 외장 색상은 퓨전 블랙. 이전에 이제 그 오로라 블랙 펄 검정색이라고 부르는 색상인데 검정색을 퓨전 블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퓨전 블랙 색상의 내부 시트 색상은 블랙입니다. 블랙으로 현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스포티지 차량 내부를 살펴봤고요. 이후에 또 이제 다른 시승차나 또는 하이브리드 차가 또 내려오면 또 영상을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스포티지 차량 내부에서 친절한 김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